까똑. 까똑. 까똑.
모여라 제이클럽 친구들 모여 우리 함께 즐겁고 신나게 제이클럽 예배해요 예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이클럽 예!
우!
이 시간 가정에서 예배의 부르심에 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초를 켜거나 십자가를 놓아도 좋습니다. 아니면 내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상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경건한 마음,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은 그 마음 준비되었나요? 9월 27일 창조절 넷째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읽음으로 예배의 부름에 함께 합시다. 창조절 넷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능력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문을 읽으며 함께 드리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생명과 창조의 능력으로 나에게 다가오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언제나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두려움 없이 주님에게 다가설 수 있게 하옵소서. 능력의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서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 동안에 무리를 헤쳐 보내겠다. 무리를 헤쳐 보내신 뒤에 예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을 때에 예수께서는 홀로 거기에 계셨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임예솔 전도사입니다. 어떻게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바람이 부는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어느덧 다음 주에는 또 추석으로 또 가족들과 친지들과 함께 모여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며 즐거운 명절을 보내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텐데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한 주간 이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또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문제 해결 능력 아시나요? 문제 해결 능력은 사회에서 요구되는 능력 중 하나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월등하고 높을수록 사회에서는 인정받고 그리고 사회를 잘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학생은 시험이라는 그 문제 해결을 잘 극복했을 때 사회에서 또 학교에서 모범생으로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또 친구 간의 관계가 원만하거나 혹여 작은 다툼이 있을 때에도 이것을 잘 극복해 나가는 사람은 인기 있는 친구 또는 리더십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인싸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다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가 예상했더라고 해도 이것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가령 우리는 작년 초에 코로나19가 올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까? 코로나19가 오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마스크가 필수품이 될 거라는 것을 예상을 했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고 이제 모든 일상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현장에서 교회 예배를 드리고 또 학교에 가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일상이 바뀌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온라인으로 학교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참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 코로나19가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많은 제약회사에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지만 아직도 모든 것이 완벽히 해결되지는 못했습니다. 그 밖에 또 건강 문제라든지 가정 문제, 사람 간의 어떤 불화에 대한 문제, 사고, 또 자연재해 등 여러 고난과 어려움을 살면서 우리는 겪게 됩니다. 이렇게 고난의 경중은 다르고 내용도 다 다르지만 모든 사람은 살면서 참 어려움을 겪고 삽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또 어떠한 태도를 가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는 문제에 봉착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과 또 제자 중에 베드로의 태도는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그 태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자들은 문제를 바라보고 또 그 문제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에 있었습니다. 건너편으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게 되었고 육지에서 이제 한참 멀어져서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갑자기 풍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거센 바람과 파도에 배는 흔들리게 되었고 금방이라도 전복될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아무런 해결을 할 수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그 제자들이 풍랑을 맞이하게 된 그 시각은 언제였을까요? 본문에는 마태복음 14장 25절에 밤 사경, 그리고 새번역에서는 이른 새벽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밤 사경은 오전 3시부터 6시까지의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른 새벽인 거였죠. 즉 제자들은 꽤 오랜 시간 풍랑을 맞으며 하염없이 견디고 겪어내었습니다. 풍랑에 지칠 대로 지친 제자들은 제자들을 보내고 따로 산에 올라가 기도했던 예수님이 풍랑에서 일어나는 그 물 위를 걸어서 자신들에게 오는 것을 보고 유령이다 외치며 두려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들은 고난 속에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고 그들에게 다가오시는 그 예수님조차 그들에겐 무서운 존재, 피해야만 하는 한 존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는 문제 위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유령이다 라고 외치는 이때 그 중에 한 사람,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시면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오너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거센 풍랑 가운데 이 제자들이 그나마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배 한 척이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것까지도 과감히 버리고 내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강력한 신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도 사람인지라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여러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베드로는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자 무서움에 사로잡혔고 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나 허우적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베드로가 다시금 바라본 것은 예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살려달라고 외치며 다시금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여러분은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었을 때, 고난을 겪게 되었을 때 어떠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그러한 태도를 보입니까? 아니면 베드로와 같은 태도로 주님께 나아갑니까? 내 모든 힘과 능력과 지식을 다 동원해서 내 그 문제를 해결하리라. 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자만하며 살아갑니까? 아니면 이 문제 앞에 두려워 떨며 숨고 피하며 살아갑니까? 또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겸손히 나아가고 있습니까? 전도사님이 최근 그리고 이전에도 많이 들었던 찬양 중에 주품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이 말씀처럼 여러분의 삶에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능력의 팔로 덮으시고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주님께 나아간다고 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설사 믿음이 흔들리고 다시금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그래서 다시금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하는 그 베드로에게 그냥 관심을 끄신 것이 아니라 다시금 손을 내미시며 그 베드로를 구원해 주십니다. 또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려워 떨며 유령이다 이야기하며 그 문제 위에 계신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 매몰되어 있는 이 제자들에게 내가 바로 예수님이다. 나는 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이때 나는 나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떨기나무 가운데서 자신을 소개할 때 부르는 말과 같습니다. 이때도 나는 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 같은 나는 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나는 이 풍랑을 잠잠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능력이 있는 분이다. 더불어 하나님과 같이 나는 신적 본성이 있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이 제자들에게 말하며 그들을 이 풍랑 가운데서 안전하게 보살필 수 있는 분이 바로 나다라는 사실을 말하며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주님은 능력이시고 우리의 피난처시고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과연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려움 상황 속에서 난 정말 고통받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은 과연 맞는 건가? 이렇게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구원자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삶에 동행하고 계시고 어려움에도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이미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믿으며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문제 가운데 두려워 떨지 아니하고 문제 위에 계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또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친구들, 말씀 잘 들으셨나요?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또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각 가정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나를 위해 축복하고 나와 함께 하지 못하지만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됨을 느끼며 다른 친구에게 또 축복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능력의 예수님을 신뢰하는 우리를 축복해. 다시 할게요. 능력의 예수님을 신뢰하는 우리를 축복해. 이번엔 나를 향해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능력의 예수님을 신뢰하는 우리를 축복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여라 제이클럽 친구들 모여. 우리 함께 즐겁고 신나게
신나게 예!
제이클럽 예배해요 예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이클럽 예!